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새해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일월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합니다. 이번 주일은 설명절 연휴 기간의 시작인 주일로서 설 명절을 맞이하여 오랜만에 가족들을 만나러 이동하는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안전하고 즐거운 설 명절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또 기회가 된다면 하나님이 알게 해주신 구원의 섭리를 믿지 않는 가족분들에게 조금씩 보여줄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하루하루 주어진 삶을 살아가기에 바쁘다는 핑계로 이 혼동된 시기를 살아가지만 하루하루 기도하기보다는 지쳐 쓰러져 살아가기 바빴던 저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혼란 중에 있습니다. 정치적, 지역적 대립이 심화되고 자기와 다른 주장을 비난하고 거짓 선동하는 언론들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저희는 온전한 사실에 접근하기 어렵고 쉽게 현혹되지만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이 나라를 맡겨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선교사의 믿음의 씨앗을 심으시고 전 세계에 유례가 없는 도움받는 나라에서 도움을 주는 선진국으로 발돋움하게 해주신 하나님의 선교의 나라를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지켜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새해를 시작하면서 저희 교회에 소망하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중 중고등부 주일학교 예배 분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전해질 수 있도록 아이들의 마음밭에 심겨진 믿음이, 믿음의 씨앗이 점점 자라나 뿌리내릴 수 있도록 진행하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겨울 환절기로 육체적으로 힘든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한 분 한 분 어루만져 주셔서 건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회복해 주심에 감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성도님들의 믿음의 성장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게 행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금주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두 절의 말씀을 다 함께 한마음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천구백육십이 년 일월 십일 어, 딕 호이트와 주니 버트라는 미국의 한 부부가 아이를 출생하게 됩니다. 어, 첫 아이가 출생할 때에 아버지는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병원에서 급하게 전화가 옵니다. 아이 상태가 심상치 않다는 겁니다. 연락을 받고 급히 달려갔는데 어, 출산의 과정 속에 탯줄이 아이 목에 감겨서 어, 몇 분 동안 호흡을 어, 제대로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뇌에 심한 손상을 입었을 것이고 아마도 평생 장애가 있게 될 것이라고 어, 병원에서 이야기합니다. 이 아이를 그 부부가 어, 데리고 와서 양육하게 되는데 정말로 말을 못하고 손과 발을 움직일 수 없는 겁니다. 병원에서는 뇌성마비라는 진단을 내리게 되고, 그리고 그 부부의 나이는 아버지는 이십일 세, 아내는 이십 세였습니다. 되게 젊은 부부인 거죠. 주변의 사람들이 진지하게 시설로 보내라고 권하고 다시 잊어버리고 새로 아이를 낳아서 어, 새롭게 출발하라고 그렇게 주변에서 권면하게 됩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고민 끝에 앞에 펼쳐질 삶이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아이를 정상인처럼 어떻게든 키워보겠다 결단을 하고 어, 양육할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정말 그때부터 그들의 삶은 절망과 소망이 반복되는 고단한 시간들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말할 수도 없고 손발을 사용할 수 없는 아이였지만 그래도 영리한 아이로 어, 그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학교 연구진이 도움을 받아 그 눈빛을 혹은 어, 고개를 젓는 것으로 어, 알파벳을 배열해서 의사표현을 할 수 있는 장치를 개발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아이 이름 닉인데 어, 닉과 그 부모가 의사소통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십오 년이 흐르는 겁니다. 그리고 닉의 어, 선생님이 어, 이 아이와 함께 어, 달리기 대회를 권하는 겁니다. 이 아버지는 단순히 대회를 관람하는 것 정도로 생각했는데, 그런데 닉이 컴퓨터를 통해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 아빠, 나는 아빠와 함께 달리고 싶어요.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 아빠는 닉을 휠체어에 태우고 팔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이제 삼십 대 중후반이 된, 어, 딕은, 아버지 이름이 딕인데, 어, 팔 킬로미터를 달리고 나니까 호흡이 차고 기진맥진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 아들 닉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빠, 나는 아빠와 달리는 동안에 내가 장애인이라는 것을 잊어버렸어요. 그렇게 말하는 아들의 말을 듣고 아버지는 약속을 하는데, 그래, 너하고 나하고 둘이서 앞으로 계속 달리는 거야. 장애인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렸다는 아들의 말을 듣고, 어, 그렇다면 너 끝까지 너와 함께 달리겠다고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달리기 시작해서 마라톤을 사십육 회 완주하고 철인 삼 종 경기를 육 회 완주하고 단축 경기는 이백육 회를 완주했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미국을 횡단하는데 휠체어로 육천 킬로미터가 되는 미국을, 어, 횡단하게 되었어요. 평범한 아버지였는데 아들을 위해서 그 어려운 길을 간 거예요. 선택한 거예요. 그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뭉클한 감동을 주게 되었다고 해요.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 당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두 길이 펼쳐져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각각 문이 있는데 어, 한 문은 크고 또 한 문은 작다. 그러시면서 먼저 큰 문 뒤에 펼쳐진 길이 어, 평탄하고 큰 길이다. 그러나 반대로 좁은 문 뒤에 어, 그 길은 좁고 협착한 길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면 보통 사람 누구나 다 넓은 문 들어가서 넓은 길을 달리고 싶을 거예요. 그게 인간의 본능인 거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그 큰 문으로 들어가서 넓은 길을 가는 사람, 좋은 길을 가는 것 같지만 그 끝은 허무하다. 좋은 길을 달려갔는데 가보니 그 길이 막다른 길이었고 혹은 낭떠러지라는 그런 이야기죠. 끝까지 달려가 보고 나면 삶이 다 허무해지더라. 되게 큰 문으로 들어가서 넓은 길로 달리는 길들이 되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나 반대로 좁은 문이 있는데 그 작은 문으로 들어가면 그 길은 매우 협착한 길이다. 그러나 그 길을 따라 걸어가다 보면 마지막에 뭐가 기다리고 있는가 하면 바로 생명이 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렇다면 이 두 길 중에 너희는 어떤 길을 가겠느냐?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는 이 좁은 길, 생명의 길, 그 종착점이 있는 길은 어떤 길인가 하면 바로 신앙의 길이다. 지금 예수님께서 좁고 좁은 문 협착한 길은 오늘날 이야기할 것 같으면 신앙의 길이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 이 본문에 있는 사람들이 박해받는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메시지니까, 어, 그래서 정말 당시에는 이 신앙의 길을 간다는 건 정말 고난의 길, 어, 험난한 길일 텐데, 근데 어, 예수님은 지금 신앙의 길을 선택하길 원하고 계시다. 실제로 오늘날에도 신앙의 길을 걷는 것 때문에 지금도 고초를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러기에 정말 신앙의 길은 좁은 길, 고난의 길임에 분명하다.
다행히도 우리나라는요, 신앙 때문에 목숨을 걸거나 고난을 당하는 사람은 거의 없죠. 그래도 정도는 다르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신앙의 길은 수고스러운 길임이 틀림없죠. 여기 예수님 신앙의 길을 걸은 지 오래되신 분들은 좀 덜할 수 있겠지만 이 신앙생활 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신앙의 길을 걸은 지 얼마 안 되고 막 시작하는 분들은 이 주일 예배드리러 나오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닌 거죠. 게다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걸어가야 한다 하니 여간 수고스럽고 손해를 감내해야 되는 길이 되는 거예요. 신앙의 길은 분명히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수고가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신앙의 길을 가지 않는 그 길은 넓은 길이 될 테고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그 자체가 좁은 길이 되겠다. 오늘 경주 성밖교회 교우 여러분들을 바라건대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길이 때때로 성가시고 또 고단하고 수고롭고 난처할 수도 있고, 그래도 이 길을 끝까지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 길은 결국 수고스러운 길이긴 할지라도 결국 생명의 길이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두 강도가 있었어요. 한 강도는 예수님을 악에 받친 목소리로 비난하다가 어, 최후를 맞이하게 되고, 한 강도는 그 짧은 순간에 주 예수 그리스도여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라고 하면서 신앙의 길을 선택했대요. 사실 이 땅에 살아있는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그 젊은 예수를 보고 그에게 구원을 의탁한다는 것, 또 그에게 고개를 숙인다는 건 아마도 쉽진 않았을 텐데, 그러나 그는 그 짧은 순간 고개를 숙이고 좁은 문으로 들어갔고, 그리고 결국엔 낙원의 길을 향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좁은 문, 좁은 길은 생명으로 가는 길이다.
바라기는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이 신앙의 길에서 절대로 이탈하지 마시고 이 길 끝까지 함께 걸어가서 함께 생명의 나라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의 길은, 믿음의 길은 정말 어려운 길입니다. 그 길을 우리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신앙의 길은 왜 좁은 길이라고 불리는가? 그 이유는 한 분만을 바라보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열두 혈루증 앓는 여자가 있었지 않습니까? 재산을 다 털어먹고 좋다는 곳 다 찾아갔지만 결국은 그 차도가 없는 겁니다. 그 여인이 마지막으로 단 한 분을 바라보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옷자락만 붙잡아도 살 것 같은데 그 믿음 가지고 예수님 옷자락 붙잡는데 그때 그 여인은 나음을 받게 된 겁니다. 신앙의 길이 좁은 길이고 험난한 길인 이유는 그 한 분 예수만 보기 때문에 고난의 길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동안 우리 삶의 열쇠를 얻기 위해서 풀지 못한 문제를 풀어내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를 했고 다양한 스킬들을 갖추려고 했습니다. 이제는 한 길 좁긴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는 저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분에게만 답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피상적으로 믿지 마시고 좀 더 깊이 교제하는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예수님과 머물므로 그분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 삶을 조금 개선시킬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근본적인 답은 예수님께 있다. 내 삶의 샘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샘에서만 물을 건져 먹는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적 생활을 때론 결혼 생활과 같다고 비유할 때가 있는데요. 우리가 한 남자 한 여성을 만나 결혼을 하는데 어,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좋을 때나 어, 그 배우자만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나의 배우자다. 그분에게만 해답이 있다 라고 믿는 그런 관계가 만들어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톨스토이가 인생의 큰 고민을 가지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분이 정말 실제로 스스로 목숨을 끊을까도 생각하고 삶의 의미를 찾으려고 고단하게 찾아 헤맸다고 합니다. 근데 그 톨스토이가 러시아 말기 가난한 농노들 삶을 들여다보게 되는데 그 농부들이 그 삶이 참 비참하지만 순박한 웃음을 짓고 또 예수의 이름으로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삶의 구원이 바로, 바로 예수에게 있구나. 여러분도 여러 가지 가능성, 여러 가지 기법들 가지고 막 내 인생 풀어내려고 하지 마시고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나의 배우자 되시고 또 그분에게 길이 있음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걸어가는 그런 좁은 길, 그 한 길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신앙의 길, 이 길이 왜 좁은 문 협착한 길인가? 그 룻기서에 나오는 어, 나오미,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모압 땅에 와서 남편도 죽고 아들들도 다 죽거든요. 근데 그때 나오미가 며느리들은 너희 갈 길 가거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룻기서의 주, 주인공 룻은 어머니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 따라가서 시어머니를 봉양하는 어, 힘든 노동을 하게 돼요. 그러던 중에 룻은 보아스를 만나고 오벳을 낳고 다윗 왕의 할머니가 되는 거예요.
모압 여인 룻이 수고의 짐을 지고 살았지만 위대한 왕의 증조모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인의 후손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시게 되었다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여인이 이보다 더 귀한 또 아름다운 면류관을 받은 사람이 있겠어요? 저는 그 이유가 그녀가 한 길, 바로 협착한 길이었지만 그 힘들고 어려운 좁은 문이었지만 그 길을 거부하거나 피하지 않았기 때문에 얻은 거라는 거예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딕 코아트와 아들 닉에 대한 이야기 해보고 싶은데, 움직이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그 아기 포기하고 새로운 삶을 출발하였다면 과연 어땠을까? 우리 인생은 어, 만약이라는 건 없겠지만 만약 그랬다면 그 부자가 미국 대륙을 횡단하면서 느낄 환희와 기쁨, 행복감과 보람, 그 결승선을 통과할 때 막 웃는 사람들의 갈채 없었겠지. 동영상을 유튜브에 쳐보면 볼 수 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보내고 또 수많은 사람이 그 영상을 보면서 죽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살아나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그 부자의 모습을 보고 영감을 얻고 소망을 얻고 힘을 얻게 되었어요. 포기했다면, 넓은 길을 선택했다면 그런 일은 없었겠죠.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과제나 시련이나 어려움 그런 게 왔을 때 피해가지 말고 기도하면서 앞으로 걸어간다면 룻기의 룻처럼 그게 내 삶의 면류관이 될 거예요. 피해가면, 넓은 길을 선택하면 그런 게 없겠죠. 그렇다고 오늘 고난이 될 만한 그 막 찾아가라는 그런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혹 다가오거든 그것을 잘 맞이해서 기꺼이 짊어짐으로 내 면류관으로 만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짐을 지는 인생이 정말 달가운 것이 아니지만 그렇다고 재미없는 인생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또 안 질 수도 없잖아요. 그런데 주어진 인생에 혹 짐이 짊어진다면, 혹 좁은 길을 가게 된다면 기꺼이 짊어지고 기꺼이 좁은 길로 나아가는 우리 교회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형통을 늘 축복하는 목사입니다. 형통은 어려움이 없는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형통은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게 해주십시오라고 축복하는 것이 바로 형통을 축복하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경주 성문밖교회 교우분들이 형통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더 축복하기는 좁은 길, 협착한 길을 선택해 갈 때에 그 길을 다 넘어가는, 이겨내는 그런 형통한 삶 되어지는 우리 경주 성문밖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수고롭지만 신앙의 길을 꼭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정말 어쩔 땐 교회에 나와 신앙의 길을 걷는 게 정말 때로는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는 줄 압니다. 그게 관계에 있어든 일에 있든 어떤 삶의 어, 감정에 있든 수고스럽고 정말 협착한 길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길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걸어가면 그 끝에 분명 생명을 얻는다. 그 믿음 가지고 고난의 길, 신앙의 길 걸어가기를 바라고, 또 그 길 걸어갈 때에 막 이것저것 들여다보지 마시고 우리 몸과 마음을 온전히 한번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주어진 삶의 짐들을 기꺼이 지고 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우리 이 신앙의 길, 좁은 길, 협착한 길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그래서 결국 많은 열매도 거두고 영광의 면류관도 받게 되고 그리고 생명의 나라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